1400년 전 의상스님의 학문과 수행은 해외에서도 전설이었습니다. 많은 해외의 고승들이 의상스님을 존경했으며 중국의 현수법장스님과 일본의 묘혜 스님이 대표적입니다. 먼저 법장스님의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법장과 의상은 지엄스님의 문하에서 동문수학한 선후배 사이입니다. 그러나 두 분은 18세가량의 나이차가 있었고 학문적 성격도 차이가 컸습니다. 스승인 지엄스님은 의상에겐 의지라는 칭호를, 법장에겐 문지라는 칭호를 내렸습니다. 의지란 신앙적이고 실천적인 측면이 두드러진다는 의미이고 문지란 학문적이고 이론적인 측면이 두드러진다는 말입니다. 문지라는 칭호에서 드러나듯 현수법장은 학문적으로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며 많은 저술을 남겼고 화엄학의 체계를 정립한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측천무후의 두터운 신임으로 불경을 한문으로 번역하는 역경사업에서 중책을 맡으며 측천무후로부터 현수라는 법호를 하사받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능력을 발휘했던 법장도 화엄학을 공부하던 중 궁금한 점이 생기면 신라의 의상스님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법장의 역작으로 평가받는 20권 분량의 화엄경 탐연기는 이렇게 탄생했습니다. 법장은 아직 미완성인 이 저서를 선배인 의상에게 보내 검토를 부탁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너무 오래전의 일이라 많은 기록이 사라졌지만 우리의 의상스님은 당시 세계를 주름잡던 중국의 엘리트 사회에서도 주목받으며 존경의 대상이던 분이었습니다. 화엄경을 펴셔서 법계를 선양하고 걸림없는 연기의 인드라망으로 부처님 나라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여래께서 입멸하신 후 부처님의 해를 빛나게 하고 법륜을 다시 굴려 법을 오래 머무르게 하신 분은 오직 법사뿐이십니다. 법장이 의상스님에게 보냈다는 편지, 기해동서의 내용입니다. 법장은 의상스님을 향한 존경의 마음을 이렇게 편지에 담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해외의 고승대덕들이 의상스님의 높은 덕을 찬탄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을 대표하는 법장스님의 부처님의 입멸 후에도 불법을 오래 머물게 하신 분이라는 표현은 오늘날 우리에게 안도감과 희망을 선사합니다. 지금도 의상스님은 여전히 한국 불교의 정신적 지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1400년 전부터 이어진 글로벌 팬심의 주인공, 궁금하시죠? 다가오는 2025년 11월 14일부터 23일까지 인사동 토포하우스에서는 의상스님에 관한 이야기를 미디어 아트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